안녕하세요. 하나로 법률 경매 김부장입니다. 진행 물건은 청주시 산남동에 위치한 현진에버빌 삼십오 평형 아파트 경매 물건입니다. 해당 물건은 현진에버빌 백오 동 천백일 호입니다. 일 회 유찰되었고 감정가는 삼억 천이백만 원이고 이 차 경매가는 이억 사천구백만 원입니다. 매각기일은 이십오 년 오월 십삼일입니다. 사용 승인은 이천육 년 십이월이고 건설사는 주식회사 현진입니다. 단지 규모는 총 팔 개 동 사백칠십칠 세대입니다. 월 평균 관리비는 삼십일만 원에 형성되고 있습니다. 경매는 진행 물건의 권리에 하자가 없고 낙찰자의 신용상 문제가 없다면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대출이 가능합니다. 경매는 디딤돌 신혼부부, 생애 최초 등의 대출도 가능합니다. 하나로 김 부장은 실전 경매 전문가입니다. 경매의 위험하고 힘든 절차를 일괄 처리해드립니다. 상담은 무료이니 모든 결정은 상담 후 하시면 됩니다. 경매 광고는 분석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입찰 전 권리 분석과 낙찰 후 명도는 반드시 확인해야 할 필수 조건입니다. 자세한 정보는 아래 더보기에 네이버 블로그 주소 클릭하면 확인 가능합니다. 좋아요, 구독으로 많은 정보 받아가시고요. 언제나 행복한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